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한 주 동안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이번 주죠. 이번 주 특별히 저는 우리 박숙향 집사님, 박성원 집사님께서 하시는 그 가게에 제가 방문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몇 주 전이죠. 카카오톡을 통해서 우리 집사님께서 건강이 안 좋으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얼마나 놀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 박성원 집사님께서 저희 교회에서 하실 일이 정말 이렇게 다 많이 있는데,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해 보이시는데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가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수요일에 집사님 가정을 방문하여서 함께 이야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전히 우리 집사님께서는 건강해 보이셨고 또 교회가 어떻게 하면 다시 부흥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생각하고 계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했고, 이렇기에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을 제가 이번 주에 보낼 수 있었습니다. 또 우리 박숙향 집사님께서 오늘 교회 오시자마자 또 제가 간 뒤에 많은 손님들이 왔다고 이야기를 해주셔서 <laughs> 제가 듣기에는 자주 방문해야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장로님께서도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집사님을 제가 방문할 때가 예배 드릴 때보다 더 좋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특별히 우리 박성원 집사님께서 또 검사 결과가 2월 9일에 나오죠. 2월 9일에 나오는 검사 결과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해 주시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지난주를 이렇게 한 주를 살아오면서 많은 저희 성도님들께 많은 연락을 받았는데 모든 연락이 다 우리 성도님들이 아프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영어권에 계시는 우리 교회 서기를 하고 계시는 레이첼 집사님께서는 여행을 다녀오시고 집에 들어가는 길에 문에서 넘어지셔가지고 이 엉덩이 뼈가 부러져가지고 목요일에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병원, 카이저 병원에 계시는데요. 계속 아픈 일이 생기는 게 너무나도 참 마음이 아픈 것 같습니다. 민장로님도 아프셨다 그랬고, 또 이번에는 우리 류정희 집사님 형제 중에 한 분께서 대장암 진단을 받으셨다라고 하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느껴질 때마다 참 마음이 슬퍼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쌤은 그래도 많이 나아지고 있는데, 쌤도 제가 지난주에 방문을 했었는데 그 워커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회복 중에 있었고, 그리고 그 레이첼 집사님의 따님도 아프다는 소식을 제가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새벽 3시에 ER을 갔다라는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누군가 아프면 저는 두렵기도 하고 혼자 남겨진 것 같기도 하고 좌절되기도 하고 우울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음의 이 소망과 희망도 잊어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니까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이런 감정과 좀 비슷한 감정을 느꼈던 한 선지자를 제가 찾게 되었습니다. 그 선지자 이름이 바로 예레미야인데요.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애가 3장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희가 지금 느끼는 그 감정을 그대로 성경에 기록한 선지자인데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1절에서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노하신 매로 인하여 고난당하는 자는 내로다. 나를 이끌어 흑암에 행하고 광명에 행치 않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돌이켜 자주 자주 나를 치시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를 꺾으셨고 담즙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로 흑암에 거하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저희들의 마음과 비슷한 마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사실 이걸 이 바이블에 성경에 있는 이야기를 쉽게 설명을 해보면 예레미야는 마치 하나님께, 하나님 왜 이렇게 제 인생에 어려운 일만 일어나는 것입니까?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이 왜 아픈 것입니까? 왜 저만 이렇게 못 살게 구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평하고 불만을 말하던 예레미야가 같은 장 예레미야 애가 3장에서 마지막에 어떻게 고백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19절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심령이 그것을 기억하고 낙심이 되오나 중심에 회상한 즉 오히려 무엇이 있습니까? 소망이 있사옴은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예레미야는 어려운 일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낙심되지만 중심에 회상한 즉 오히려 무엇이 넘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소망이 넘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넘치는 이유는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고 그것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날마다 새롭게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일이 있더라도 변치 않는 사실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의 무궁하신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은 날마다 새롭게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여호와의 자비가 넘쳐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가족이 아파함으로 힘드신지요? 오늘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혹시 낙담하고 좌절되는 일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넘쳐나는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저희가 말씀을 펴고 공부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들의 마음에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이 저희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비하심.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는 참 이해하기 어려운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여러 가지 하나님의 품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단어들이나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모든 표현들을 그냥 다 섞어서 하나로 믹스해서 하나로 이해하고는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자비라는 말이 있고 우리가 은혜라는 말이 있고 또 정의, 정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저스티스, 정의라는 말이 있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자비하심, 은혜로우심 이 두 단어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쓰는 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두 단어가 전달하는 의미가 비슷해서 때로는 이 단어를 써야 될 때 이 단어를 쓰기도 하고 저 단어를 써야 할 때 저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때로는 혼합해가지고 뭉텅그려서 우리가 하나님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이 표현들은 각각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애매모호한 표현들을 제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자, 첫 번째 정의입니다. 저스티스. 정의란 마땅히 받는 것을 받는 것입니다. 마땅히 받을 것을 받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우리 사회에 정의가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무언가 불합리했던 처사가 해결되었을 때 우리는 정의가 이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의가 구현되었다 이런 말은 불합리했던 것이 해결되었을 때, 그러니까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받았을 때 우리는 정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은혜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호의를 베푸는 행위를 은혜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은혜, 은혜로 구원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aved by grace인 겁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데 받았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자, 오늘이 우리가 얘기할 자비, 자비하심, 자비란 무엇인가? 마땅한 처벌을 보류하는 행위를 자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독교 저술가인 해롤드 윌밍턴은 자비와 은혜를 이렇게 구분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서 우리가 받아 마땅한 처벌을 면제해 주셨고, 은혜로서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영생을 선물로 주셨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비하심으로 우리가 받아 마땅한 처벌을 면제하셨고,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로서 받을 자격이 없는 영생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정의란 마땅한 것을 받는 행위를 우리가 정의라고 하고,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것을 자에게 호의를 베푸는 것을 은혜라고 하며, 자비란 마땅히 처벌을 보류하는 행위를 자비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정의를 원하지만 우리 자신에게는 무엇을 원합니까? 정의가 아닌 자비가 내려지기를 원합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정말 다행이게도 성경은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운 하나님이시다. 우리 다 함께 에베소서 2장에 있는 말씀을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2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바울은 에베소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지금 영적으로 다 죽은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세상을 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특별히 그 사람들에게 당신들은 불순종의 아들이 누굽니까? 사탄에 따랐던 사람들이라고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 우리는 지금 자비로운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냐면 바울이 말했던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였던 에베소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얘기하면서 그 원인은 사탄에 따랐기 때문에, 세상을 따랐기 때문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당신들은 또 한편으로는 진노의 자녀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진노를 베푸는 사람이 지금 누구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진노가 당신들에게 내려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울의 말인 것입니다. 왜 여기서부터 이해가 잘 되지 않냐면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어떻게 진노의 하나님도 될 수 있는가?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는 구약에 기록된 수많은 전쟁들을 보면서 자비로우신 하나님보다는 정의를 세우시고 진노를 세우시는 것을 즐겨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구약에서 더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이 구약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면 사랑하는 감정과 진노, 분노하는 감정이 굉장히 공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자녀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녀가 우리에게 거짓말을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우리는 동시에 사랑과 아이가 저지른 죄에 대한 화가 나는 것입니다. 이 진노가 내려지는 것입니다. 혹은 어린 자녀가 주변을 확인하지 않고 길을 건너려고 할 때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녀를 향해 큰 소리로 주의를 주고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나 가족이나 친구가 잘못된 길로 가려고 할 때 우리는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가끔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를 내는 이유는 반대로 생각해 보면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감정과 화를 내는 이 감정, 진노하는 감정은 쉽게 공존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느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향해 때로는 진노하시지만 그 기저에 깔려있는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그 감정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감정이라는 것입니다. 진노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두 가지의 감정이 동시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이렇게 바로 이야기합니다. 4절입니다. 성경에 보면, 영어 성경으로 보면 But God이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고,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지만 그들을 누가 살리셨다는 것입니까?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자비가 넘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가 벌을 받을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풍부한 자비로 인해서 우리는 마땅히 받을 것을 받지 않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많이 하나님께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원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특별히 우리 하나님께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은 것 같다, 내 인생에는 왜 이렇게 공평한 것이 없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다시 생각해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공평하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입니다. 우리가 했던 모든 죄에 대해서 상응하는 벌을 면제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땅한 처벌을 보류하셨습니다. 자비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리스 언어에서 풍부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가 엘레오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현재 시제를 의미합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이 자비가 지속적이고 계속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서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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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이, 풍부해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이 아침마다 새로웠다라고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넘쳐 흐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의 건강, 우리의 음식, 거처, 의복, 교우관계 모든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의 자비는 매일매일 새롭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느 순간 우리가 그 모든 자비와 기적과도 같은 그 자비가 어느 순간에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면서 하나하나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을 자신들의 삶에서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사랑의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랑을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에도 이와 같이 비슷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에베소 사람들에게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무엇을 버렸느니라 기록되어 있습니까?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것은 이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으로 창조하셨고 사랑으로 우리를 지으셨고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들의 삶에 넘쳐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아무리 어려운 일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생기더라도, 아무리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아무리 아픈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전되어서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태초에 만드신 그 세상은 완벽한 세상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좋았습니다. 창세기 1장에서 모세는 좋았더라라고 표현했던 그 길이 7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이 세상은 좋은 것으로만 가득했습니다. 아픔이 없었고 슬픔이 없었고 좋은 것만 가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2장 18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처음으로 말씀하신 좋지 않다라는 표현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사실 아담은 하와와 함께 지구에서 다스리고 화목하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함께 지구를 아름다운 것으로 가꾸는 것이 그들의 삶의 이유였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세계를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 존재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태초의 인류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우리들의 삶이 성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삶을 살지라도 그런 삶은 우리들의 삶의 이유를 찾을 수 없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실 때의 목적은 더 아름답게 만드는 일. 우리가 존재하는 일은 이 원래 목적을 받아들일 때까지 우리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지구를 아름답게 하지 않는 삶은 의미가 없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타락한 인류에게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이 바로 자비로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가죽옷을 입히십니다. 창세기 3장 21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근데 이 가죽옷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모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다음에 세상에 있는 그 지구에 있는 모든 환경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아담은 땅에서 열심히 땀 흘리고 일해야지만 땅에서 열매를 가질 수 있었고, 하와도 해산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죽옷을 입히셨으니까 마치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뭐 우리 하나님께서 벌 내리실 거 다 내리시고 그 다음에 가죽옷 입히신 거 아닌가 이렇게 얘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그 모습은 그런 모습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부조와 선지자에 있는 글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부조와 선지자 61페이지에 있는 글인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겸비하게 그리고 말할 수 없는 슬픔으로 그들은 아름다운 집에 작별을 고하고 죄의 저주가 내린 땅에 살기 위하여 나아갔다. 일찍이 그렇게 온화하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던 대기에 현저한 변화가 일어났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자비로우시게도 극단적 한서에서 보호하시려고 그들에게 가죽옷을 마련해 주셨다. 가죽옷을 마련해 주신 그 하나님은 자비로운 하나님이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앞에 있었던 모든 그 죄로 인한 결과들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는 것일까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크신 자비를 베푸사 결코 혹독한 시험을 주지 않으셨다. 아멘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셨던 모든 시험은 심지어 선악과도 자비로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금령의 가벼움이 바로 그 죄를 극도로 크게 만들었다. 아담이 가장 작은 시험도 견딜 수 없었다면 그에게 더 큰 책임이 위탁되었을 경우 그는 보다 큰 시련을 견딜 수 없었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악과도 자비였습니다. 성경은 온통 자비로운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타락 후 첫 번째 기록된 이야기가 바로 자비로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가죽옷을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입히신 것입니다. 또한 가죽옷은 그들이 잃어버린 순결함과 죄의 삯인 사망과 그분 자신의 대속적인 죽음을 통해 세상의 죄를 없이 할 하나님의 약속된 어린 양을 항상 상기시켜 줄 것이었습니다. 동물의 보호자가 될 사명을 부어받았던 이들이 이제는 정말 불행하게도 동물들 중 하나를 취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살기 위해서 그들을 죽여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 다시 에베소서 2장 5절에 있는 말씀으로 돌아가 볼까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은 자비로서 우리가 받아 마땅할 처벌을 면제해 주셨고 은혜로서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오늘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들은 작아질 것이고 이겨낼 힘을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어려운 일이 있거나 힘든 일이 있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아침마다 새롭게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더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자비로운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서 경험하게 될 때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힘든 것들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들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비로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도 자비로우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자비로우셔서 처벌을 면제하시고 은혜로서 받을 자격이 없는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한 주를 힘있게 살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